안녕하세요, 구찌입니다. 오늘 아침 일찍 여기 지금 대전에 한 샵에 왔는데 포바이포라는 오프로드 튜닝 샵인데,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예전에 한번 오프로드 투어를 한번 갔다가 차가 조금 낮다 보니까 하부도 많이 타고 좀 간섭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차체 보강도 하고 차체도 조금 올리고 그럴 좀 필요성이 있어 가지고 막 머릿속으로 생각하던 차에 아, 이건 아니다, 차를 그냥 하나 저렴한 걸로 하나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중고차를 구입을 하려고 여기 왔어요. 여긴 중고차 시장이 아니고 자동차 오프로드 튜닝 샵인데 마침 여기서 좋은 물건이 나와가지고 여기 대전까지 내려왔고요. 오늘 제가 가지고 갈 차는 어떤 차냐면 바로 여기 있습니다. 보면 펜다가 여기 올라가 있고 무릎 이 정도 올라가 있는 데가 락 슬라이더가 있어요. 그러니까는 웬만한 돌은 다 밟고 넘어갈 수 있는 스펙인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삼십삼, 삼십삼 타이어를 지금 꽂혀 있는데 십오 인치 휠에 이 삼십삼 인치라는 그런 타이어가 꽂혀 있어요. 이제 흡기 쪽으로 이제 물이 들어가지 않게끔 스노클이 여기 달려 있고요. 윈치가 달려 있네요. 윈치. 일단 와이어 윈치가 여기 짱짱하게 달려 있고, 여기 일 번 언더커버 달려 있고, 이제 휀다도 타이어가 아무래도 돌출이 되다 보니까 돌출이 차체보다 돌출이 안 되게끔 이제 오버펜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Body up과 lift up이 같이 되어 있는 건데, 조절식 난초 알에스 구천이라는 쇼바랑 스프링까지 다 개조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, 차종 이름은 이제 무쏘 밴이라 이 인승이에요. 이 인승이고 시트가 없고, 이제 출고하기 전에 젖병만 더 장착을 해가지고 이제 가져가려고 합니다. 이 차를 이 상태로 다녀도 물론 상관이 없겠지만 저 나름대로 이제 캠핑이랑 이제 오버랜딩 같이 하기 위해서 좀 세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천장 방음하고 이쪽 바닥 시트하고 이제 실내 리무진 시트 같은 거는 얼마 전에 이제 작업이 다 끝낸 상태고요. 경보기가 있네요. 매직카 양방향 경보기가 장착된 차량인 것 같고요. 제이브이씨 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구난할 때 쓰는 윈치 리모컨이 달려 있고요. 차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차 소리는, 엔진 소리는 조용하네요. 그래도 어우, 소리가 이게 샵에서 운영했던 차라 샵 대목하다 보니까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 연식에 비해서. 어, 이게 몇 년식이냐면 이천 년식이네요. 이천 년식. 근데 구조 변경은 다 되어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아무래도 차가 올라가고 옆으로 폭이 더 넓어진 거에 대한 외관 변경이 되어 있고, 어, 앞으로 하나하나 꾸미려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뭐 차차 하나씩 하나씩 음, 저 스펙에 맞게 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약간 과장해서 말하면은 사다리 하나 타고 내려와야 되는 그 정도? 지금 뒤에 같은 경우는 거의 이 정도예요. 제 허리까지 와요. 지금 범퍼가 올라가려면 거의 이렇게 많이 올라가요. 아, 이 정도면 사실 진짜 차 밖으로 해도 손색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딱 다리를 다 뻗고 이렇게 누워도 지금 전혀 위에 뒤로 넘어가지 않아요. 어, 앉았을 때도 지붕에 머리가 닿지 않고, 이 차를 이제 어떤 식으로 차박을 할 건지 아니면은 여기에 뭐 서랍장을 만들 건지 그건 이제 차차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, 예, 밑에 풍경을 보면서 커피 한잔 마시고 여기서 밥도 먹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 차 한번 꾸며지는 과정들을 하나하나 한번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.